제가 여태까지 만나본 사람 중에 제일 유명한 사람이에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애기자입니다. 오늘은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트래블러너 채널 역대 최초 유명인사 초청해봤는데요. 공부법의 신, 공부법의 갓, 제너럴 이윤규 변호사님 모셔봤습니다. 와!
아, 네.
<laughs> 네, 이윤규 변호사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트래블러너 구독자 여러분. 처음 뵙겠습니다. 이윤규 변호사입니다. 현재 저는 이제 변호사로 일을 하면서 그다음에 이제 스타트업 2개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교육 관련된 일을 하면서 그다음에 공부법 학회, 이제 전문가분들로 구성된 우리 교수님이라든지 선생님, 학원 원장님들 또는 정신과 전문의 이런 분들이 구성된 이제 학회 회장을 또 맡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또 강연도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다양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된 거는 이제 저는 공부법을 요즘 좀 많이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직업이 도대체 몇 개인지 모를 정도로 정말 대단하신 것 같은데 혹시 요즘에 좀 집중해서 하고 있는 것들은 어떤 일들일까요?
최근에는 저는 이제 기존의 공부법 같은 것들이 너무 어려웠고 특히 제 전공 분야인 법학에서 교과서 같은 것들이 되게 심도 있게 쓰다 보니까 뭔가 학생들이 접근하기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학생들도 그 눈높이에서 딱 이해할 수 있는 쉬운 책들, 제가 지금 30권 정도를 집필 계약을 체결해서 이제 한 달에 한 권씩 출간하는 좀 과한 목표를 세워가지고 좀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1년에 한두 권씩 제가 일반 그 구독자분들, 일반 분들을 위해서 책을 쓰고 있긴 한데 그거랑 별개로 이제 법학 서적을 쓰는 걸 요즘에 이제 가장 큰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다음 공부법 학회 회장을 맡으면서 일반 대중에게 공부법을 보급하는 게 또 가장 큰 2년 동안 제 임기인데 큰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강연을 좀 많이 다니고 있어요. 특히 기존에는 성인 수험생분들이 좀 대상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중고등학생 분들 위주로 제가 좀 입시 공부법을 설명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아닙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제가 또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네.
혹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될까요?
원래는 제가 이제 수험 공부법을 정리하기 시작한 게 동생한테 알려주려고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모았는데 동생이 시험 준비를 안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아까워가지고 이거를 이제 블로그를 통해서 제가 이제 지식을 좀 공유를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이제 요즘 사람들 블로그를 안 한다는 거예요. 어떤 이제 저의 상사분을 만났어요. 옛날 직장에. 근데 이분 나이도 훨씬 많고 그런데 이번만 요즘 아무도 그런 거 안 한다.
누가 블로그 해? 막 이런 식으로.
누가 블로그에서 유튜브를 한다.
<laughs>
초등학생들도 다 유튜브 찾아온다. 그래서 충격을 너무 심하게 받았어요.
이게 같은 노력이면은 더 조금 더 많이 알려지는 쪽으로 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고 그게 우연하게 좀 영상들이 좀 터지면서 이렇게 유튜브가 성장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 동생이 공무원인데 이제 변호사님 영상을 통해서 공부법도 공부법이고 시간 관리 그리고 멘탈 관리까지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이게
윤규햄이라고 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꼭 사인해 주시고 가셔야 되거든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그렇고 이제 다음으로는 제가 <laughs> 혹시 학창 시절에도 공부를 잘했는지 조금 궁금하네요.
사실 학창 시절에 공부를 그렇게 잘하지는 못했어요. 제가 중학교 때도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했었는데 코피 터지게 해도 이게 평균 90점이 안 넘는 거예요. 반면에 제 짝지 같은 경우는 짝꿍 같은 경우는 전교 1등을 해가지고 너무너무 제가 진짜 짜증이 나고 항상 이렇게 샘이 많이 느껴지고 그랬었는데 저는 그래서 아, 공부에 재능이 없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연히 이제 또 고등학교를 제가 PC방을 열심히 다녔어요. 스타크래프트 저는 연습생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PC방 형들의 꾀임에 넘어가서 야, 우리 학교가 제일 좋다. 저 창원에서 학교를 나왔는데 창원은 어느 어느 학교가 제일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 거짓말이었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깜빡 속아서 그 학교를 갔습니다. 근데 그게 저의 인생의 좀 반전의 어떤 포인트가 됐어요. 정말로 공부를 잘하고 소위 그 창원에서 강남 학군으로 가는 곳에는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다 갔는데 저희 학교는 상대적으로 좀 적게 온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작은 연못에 큰 물고기 효과라는 게 있거든요. 내가 이만한 연못에 이만한 물고기가 있으면 작아 보이는데 요만한 연못이니까 내가 커 보이는 거 있잖아요. 그때부터 생각보다 등수가 조금 잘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실 저의 실력은 별반 똑같았겠죠. 이러니까 점차 자신감이 붙고 공부도 사실 두 개로 나눠져요. 우리가 study skills라 그러는데 primary skills가 있고요. 진짜 학습 기술이 있고 그 다음에 서포트 스킬이라는 게 있습니다. 동기부여라든지 집중력, 멘탈인데 그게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면서 학습 기술은 별로 안 바뀌었지만 성적이 잘 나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터닝 포인트를 얻었었는데 근데 대학 가니까 원래 제가 이제 1차적인 primary skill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렇게 뭐 성적이 잘 나오지도 않고 사법시험 도전할 엄두도 좀 못 냈었고 근데 나중에 primary skill을 제가 배우면서 다시 이제 양자가 균형이 좀 맞춰지면서 공부를 조금 잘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진짜 변호사님이 태어날 때부터 공부를 잘하셨을 줄 알았거든요.
전혀, 전혀 아닙니다. 네.
아니네요.
네, 아닙니다.
네. <laughs> 저희 채널은 주 구독자층이 이제 해외로 가고 싶어하는 그런 학생들이에요.
네.
그 중에서도 co-op이나 유학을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은 이제 공인 영어 시험을 봐야 돼요. 이렇게 성적이 필요한데 혹시 변호사님은 공인 영어 성적이 있으실까요?
네, 기간은 만료됐지만 두 개가 있습니다.
<laughs>
사법시험에 응시를 하려면요. 기본적으로 이제 영어 시험이 폐지가 되면서 당일에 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디서 따오면은 됐어요. 그게 그 중에 하나가 토익이었거든요. 가장 많은 사람들이 치던 게 토익이어서 저도 이제 두 번을 쳐봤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쳤을 때가 850점, 두 번째 800점이었는데 진짜 사실 충격을 좀 많이 받았던 게 리스닝 파트는 사실 이제 어느 정도 내가 익숙해지고 그러면 크게 막 엄청 틀리거나 이렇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뒤에 리딩은 <laughs> 사람이 풀 수 있는 양이 아닌 거예요. 제가 그래서 시험장에서 정말 울다가 나왔어요. 아, 내가 오늘 사법시험 이제 오래 못 치겠구나 그랬는데 진짜 운 좋게 그래도 점수가 조금 700점 넘게 나와서 시험에 응시할 수 있었습니다.
네, 시험 준비를 따로 안 하셨는데 800점대라니 굉장한 것 같은 <laughs> 굉장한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는 만점 받고 그러셨는데.
네, 이제 영어 공부에도 일가견이 있으신 것 같으니까 저희 이제 학생들을 위해서 어떻게 영어 공부를 하면 좋을지, 유학을 가기 전에 짧게 효과적으로 공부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드린 건 사실 사기고 공부를 뭐 영어를 제가 엄청 잘한다 이런 건 아니지만 다만 이제 어떤 학습 기술 전문가로서 영어 공부는 크게 이제 두 가지 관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comprehensible input이라는 어떤 접근법이 있고 그다음 system input이라는 접근법이 있는. 외국에 유학 가거나 그다음 외고를 가거나 이렇게 잘하는 사람들이 보면은 공통점들을 꼭 얘기를 하는데.
캐나다 유학 혹은 co-op을 가고 싶은 학생들이 공인 어학 성적 없이도 저희 하면 갈 수 있는 그런
요것도 보고 가요. 구독도 하고 가요. 요것도 보고 가요. 구독도 하고 가요.